스위치온 다이어트 이 일차. 분명 처음에 오십팔 점 삼이었거든요? 재면 잴수록 몸무게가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도 하루 동안 일 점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. 아침으로 잇더핏 흑임자 맛이랑 아몬드 브리즈 먹어볼게요. 집에서 먹고 가면 대왕 지각을 하기 때문이에요. 점심으로는 초코맛 쉐이크 먹을게요. 확실히 물보다 포만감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설거지 안 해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초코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일하다가 말차 쉐이크 먹어줬어요. 퇴근하고 다이소 들렀더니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초코 요거트를 먹기로 했어요. 풀무원 그릭 요거트 세 큰술에 잇더핏 초코맛 쉐이크를 넣고 조심조심 안 흘리게 잘 섞어주면 초코팩이 완성됩니다. 초코 요아정 안 먹어봤는데 비슷하지 않을까요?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따로 운동은 안 하고 산책 깔짝 해줬어요. 과연 스위치온 다이어트 이 일차 결과는?